요즘 애들이랑 이야기를 못한 것 같네. 특히 휘연이랑 더 많이 아쉽네.
어? 뭐라고 함?
아니, 딱히?
그러고 보니 너 반장이랑 다닌다고 하지 않음? 왜 우리랑 다녀? 아, 이건 순수한 궁금증이니까 오해 말도록.
오해 안 해. 글쎄. 사정이 생겼다고 할까?
너도 참 대단한 사정이다. 그나저나 뮤지엄을 학교에서 갈 줄이야. 솔직히 말해서 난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그러게 말이야. 아, 내일은 아마 따로 다녀야 할 것 같아.
드디어 같이 다니는 거임?
내일부터는 같이 다녀야지.
오키, 알았어.
그래, 고맙다. 하담아, 내일부터 너희랑 같이 다니려고 하는데 그래도 될까?
응, 당연하지. 내일 보자, 여운아. 오늘 같이 못 다닌 건 아쉽지만 내일 재밌게 놀자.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내일이 기대되네.
여운아, 여기야, 여기.
아, 하담아, 안녕? 혹시 늦은 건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딱 맞춰 왔는데 뭘. 너보다는.
안녕.
야, 내가 일찍 오라고 했잖아. 왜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
와, 제 시간에 왔는데 지금 성질인가?
네가 제일 늦었어, 이현우.
아, 그래 그래.
<laughs> 이 친숙한 장면은 뭘까?
안녕, 같이?
아, 응. 오늘 같이 다니기로 했어. 혹시 불편한가?
딱히, 휘연, 넌?
아, 나도 괜찮아. 안녕, 여운아.
안녕, 연아.
응, 재밌게 놀자.
응, 그러자, 꼭.
음,
뭐야, 이 분위기? 아, 이제 다 모였으니까 갈 데를 알려줄게.
그래. 어디?
바로바로 아쿠아리움. 여기 왔으니까 물고기는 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진짜 이쁜 데 찾아놨으니까 가자. 조금 멀거든? 서두르자. 고고!
그래.
어,
아쿠아리움은 정말 오랜만에 가는 것 같아. 안 그래?
그러게, 오랜만이네.
갈 시간이 없었잖아.
그건 그렇지.
셋이서 같이 잘 다녔나 봐?
아, 응. 셋이 좀 많이 다니다 보니 여기저기 잘 다니지 뭐.
그렇구나.
응.
어?
조심해.
고마워.
뭘.
괜찮아? 조심해야겠다. 차가 많이 흔들리네.
응, 고마워.
그래.
우와, 진짜 넓다.
그러게.
길 잃어버리지 마라, 꼬맹아.
허, 니는 길을 확 헤매라. 아주 그냥 길이 꼬여버려라.
와, 저주를 걸어버리네.
메롱이다. 가자, 연아.
응,
<laughs>
여기 진짜 이쁘다. 그치? 사진도 많이 찍자.
응,
여기 사람이 은근 많네. 길도 복잡한 것 같고.
아, 응. 여기가 조금 복잡해서 잘 보고 가야 해. 어? 오빠네. 휘연아, 미안한데 나 전화 좀 하고 올게.
응, 다녀와.
어, 그럼 나는 화장실 좀 다녀올게.
응, 다녀와.
어.
다들 빠지니깐 조용해졌네.
음, 그러게. 어,
이러지 말고 우리 여기 잠깐 구경하고 있을래? 애들 시간도 좀 걸릴 것 같고 말이야.
음, 그래. 그러자.
그래, 가자.
응.
화장실을 왔긴 왔는데 말이지. 길에 잘못 들었다. 이건 분명 땅꾸마의 저주 때문인 거야. 하, 기마담.